자, 얘들 안녕. 자, 이제 지금부터는 자, 우리가 이, 삼 점짜리 사십팔 점을 지금 다 확보했습니다. 자, 다 맞은 상태에서 자, 사 점짜리 중에서 어, 쉬운 사 점짜리라고 얘기할까요? 자, 쉬운 사 점짜리 네 문항만, 자, 조금 쉬운 사 점짜리, 어, 달리 말하면 반드시 맞아야 되는 사 점짜리. 자, 십사 번부터 자, 십칠 번까지 하고, 알겠죠? 그 다음에 주관식에 이십육 번하고 이십칠 번. 자, 여섯 문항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 자, 삼 점짜리가 여러분들이 지금 답안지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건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할 건데, 자, 주관식 다섯 문항을 합쳐서, 아, 네 문항이구나. 자, 네 문항을 합쳐서, 자, 열일곱 문항에 대한 점수가 사십팔 점이야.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들어보시고, 자, 사 점짜리 중에, 자, 여섯 문항을, 자, 마치게 되면 이게 이십사 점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몇 점이에요? 칠십이 점이죠. 자, 칠십이 점이면, 자, 여러분들이, 자, 원하는 이 등급에 한 발 더 가까이 갈 수 있단 말이야. 알겠지? 자, 같이 한번, 자, 보도록 합시다. 과연 사 점짜리인데 그만큼 사 점짜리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인지, 똑같은 사 점짜리지만 심각하게 어려운 문제가 있고, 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알겠지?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이 문항은요. 자, 아, 괜찮은 문제다. 자, 문제 참 잘 만들었다. 아, 일 타 이 피야. 그지? 자, 차수의 극한과 지수의 극한을 한꺼번에 물어본 문제야. 하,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자, 보자마자 A는 삼이겠죠? 아, 괜찮네. 그럼 여러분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자, 이 헐크가 추구하는 스타일의 문제를 구현해냈네요. 그럼 여러분 얘는 그지로 없어지죠? 그럼 삼의 n하고 삼의 n 플러스 이니까 얼마입니까? 바로 구가 나오겠네요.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 번이 자, 바로 십사 번에서 끝났습니다. 더 이상 이 시험에서 오 번은 없습니다. 믿으셔도 됩니다. 알겠죠? 자, 오 번은 이미 끝나버렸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 공부하다 보면, 자, 얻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나비 효과 같은 거야. 이 작은 하나의, 크, 멋진 말이에요. 나비 효과. 알겠죠? 이 작은 하나의 날개짓이 그 다음에 일어날 엄청난 여러분들이 역할을, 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잖아. 알겠죠? 자, 봅니다. 헐크매스는 나비 효과를 불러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십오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십오 번. 자, 나온다고 했죠? 자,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보는 순간 헐크를 찬양해야 되지 않아요? 얼마나 강조했습니다. 나올 거라. 한 문항 나올 거라고 얘기했죠? 자, 그대로 나왔잖아. 자, P부터 칠합시다. P. 아, P는 뭡니까? 자, 사이죠, 사이. 자, 이 차 부등식이 최고차가 플러스면 작으면 뭐다? 사이. 영하고 뭐 사이? 삼 사이. 표시해봅시다. 이게 P입니다. 알겠죠? 영하고 삼 사이 P고요. 자, 그 다음에 Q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자. Q는, 자, Q는 사보다 크다니까, 어, 얘랑 얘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죠. 그죠? P하고 Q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자, 그 다음에 R은, 자, 절대값이 나왔는데 절대값 작으면 역시 사이죠? 다 연습한 거잖아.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양쪽에 일을 더해주면 X는 뭐에서부터? 일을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자, 그래서, 자, R은 표시해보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들어가죠. 어디까지? 삼까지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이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성립합니까? 어? R이 P보다 어때요? 크죠? 자, 큰 P를 작충. 맞아요? 큰 P를 작충. 그럼 P면 Q이다. P하고 Q는 아무 상관없잖아. 자, 성립 안 하죠? 자, 탈락. 그리고 우리는 기역도 한번 보면 기역이 두 개네. 이미 틀린 거 알고 있었죠? 자, 원칙을 따라가잖아. 기역 쉬운 보기지만 틀렸고. 자, 니은이, 니은은 P면 R이다. 어때요? P면 R이다. 맞죠? P가 R에 포함되고 있죠? P가 작죠? 그러니까 니은은 맞고. 자, 그 다음에 자, 디귿은 R이면 not P Q이다. R이면. 자, 얘는 여러분 not Q는 어떻게 됩니까? not Q는 자, 여기 여기 칠해지면서 자, 이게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 R을 싹 감싸 안고 있죠? 그럼 얘도 어때요? 맞네. 아, 개쉽다 진짜. 사 번 맞아요? 개쉽네, 개쉽네. 자, 사 번. 자, 봅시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맞았어도 어때요? 벌써 지금 보면 뭐 느껴지는 거 없니? 자, 나중에 얘기합시다. 일단 십오 번까지 풀었을 때 엄청난 일이 벌어지죠. 그 다음 십육 번은 자, 여러분 중요 표시 좀 해보세요. 자, 내가 이거를 따로 풀까도 했지만 여러분들이 꼭 할 줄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자, 중요 표시합니다. 자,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자, 우리 수능시험 예상하는 형태 중에 하나, 극한 구하는 문제인데, 자, 가봅시다. 자, 보통 그래프를 좀 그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출제자가 안 그려줬죠? 자, 그럼 우리가 수능 아마 출제자들 그려줄 것 같아요. 그립시다, 직접. 자, 중심이 영, 영. 아셔야 됩니다. 반지름이 뭘 제곱한 거야? 이엔을 제곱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얘는요, 자, 바로 뭐냐면 이엔 이엔. 자, 요걸 제곱한 거예요. 그 반지름이 이엔이 원이야. 자, 근데 자, 루트 x 쪽쪽 그래프 무슨 쪽? 위쪽, 오른쪽. 플러스면 위쪽. n 앞에도 플러스면 오른쪽. 맞아요? 맞습니까? 자, 아, x가 없네요. 그죠? y는 그냥 루트 n이래. 자, y는 루트 n이니까 여러분 이거네요. 쏘리. 이엔보다 아래 있겠죠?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쪽쪽 그래프인 줄 알았어요. y는 루트 n입니다. 괜찮죠? 자, 그럼 이게 일사면에 만나는 점. 자, 그래프가 주어졌네. 자, 우리가 그렸지만 그래프가 나오면 뭐로? 좌표로 표시하기로 했죠? 자, 요 점은요, 여러분들이 자, 요 y좌표 루트 n일 거고, 여기다 루트 n을 집어넣으면 x제곱은 에이, 이거네. 사엔제곱. 여기 여러분 n이 일로 훌쩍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n이죠? 그럼 x는 뭐가 나와요? 두 개 나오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사엔제곱 빼, 빼기 n이 되겠네. 근데 몇 사분면에 있는 점이랬어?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이랬죠. 그러니까 누구는 버리자. 자, 마이너스는 버리자. 그럼 x는 루트 사엔제곱 빼기 n이네. 끝났습니다. 자, limit. 대박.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시험 모의고사 전에도 내가 바로 해줬는데, 이건 조만간 내가 영상을 하나 찍어서 여러분들 올려줄게요. 자, 오늘은 길게 얘기 안 할 겁니다. 꼭 헐크 영상에서 자, 부정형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극한값 구하기 영상을 조만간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입니다. 잠시 후에 유리하겠죠? 선생님 안 합니다. 아, 헐크는 안 합니다. 자, 잠시 후에 얘랑 얘랑 지워지게 돼 있죠. 유리한 걸 한 거야, 지금 머릿속에서. 자, 그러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만나니까 분자는 n만 남죠? 그리고 분모는 얘가 플러스로 내려간 게 있겠죠? 그럼 얘가 그대로 이엔 내려가지? 뒤에도 플러스니까 보나마나 몇 n? 이엔. 그래서 이엔 더하기 이엔 쌍둥이라고 했죠. 그래서 몇 n? 사엔분의 n 하니까 얼마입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참, 풀어주셔야 됩니다. 사분의 일. 대박이다, 진짜. 출제원들이 무슨 생각으로 지금 문제를 냈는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 번. 자, 느껴지는 거 없습니까? 자, 느껴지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십칠 번 갑니다. 자, 이 문제도 좋은 문제죠? 아, 굉장히 좋아요. 자, 아까 우리 로피탈 이용해서 한번 풀었는데 또 나왔네. 또 로피탈 쓸 겁니다. 자, 이 문제도 아주 좋아요. 출제원이, 아, 굉장히 극한된 출제원이 굉장히 문제를 잘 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자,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자, 영 나왔어요. 자, 이 차입니다. 근데 영 나오려면 얘가 뭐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일 돼야겠죠. 마이너스 일. 뒤에 일이 있으니까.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되려면 에프엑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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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겠죠. 맞아요. 자, 그걸 그대로 다음 거에다 집어넣으면 갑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x제곱분의 대박이네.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분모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맞습니까? 그럼 분자도 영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영, 영 하니까 b가 삼.
자, 누구나 이렇게 풀겠죠? B가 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이니까 인수분해 하지 말고 로피탈을 하자 말이야. 자, 로피탈 갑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자, 이엑스분의 분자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근데 얘가 얼마 나왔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분모에다 집어넣으면 또 영인데요. 그럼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뭐 돼야지만, 영 돼야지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럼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그럼 a가 영이네. 맞습니까? 게임 끝나버렸네. 더 할 필요도 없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또 값을 구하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바로 로피탈 쓰면 되는데 이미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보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그냥 바로 갑니다. 자, 에프엑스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하, 문제 너무 적다. 영 엑스. 영 안 써도 되겠죠? 빵 X! 자, 그 다음 플러스 얼마? 삼. B가 삼이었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얼마입니까? 바로 이가 됩니다. 이가. 빵이네. 아, 내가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랑 풀고 있노라니. 자, 나한테 오늘 문자 보낸 학생 중에 깜짝 놀랄 점수를 맞은 학생들이 있더라고. 아, 이 점수는 아닌 것 같은데? 팔십팔 점, 구십이 점 맞은 학생들이 있었는데 이유를 알 것 같아. 이제 알 것 같아, 이유를. 자, 몇 번입니까? 이 번. 맞아요? 그럼 남아있는 문제가 고작 주관식이 몇 번인데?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네 문제가 남았는데 장담한다, 헐크는. 다시 한번 장담한다. 일 번이 최소한 두 개는 나올 거야. 요즘 트렌드가 오, 사, 사, 삼이니까 자, 최소한 두 개. 그 십팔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자, 일 번, 일 번만 민 학생은 무조건 두 개는 맞게 돼 있어요. 나중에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이거 지우지 않고 나중에 확인할 테니까 자, 꼭 기억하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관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 대박 아니에요. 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주관식 이십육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또 뭘까? 가봅니다. 자, 그냥 평이한 문제 아니에요. 주관식 이십육 번이지만 자, 과연 이 문제가 왜 사 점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 도트 지 영. 합성함수는 뒤에서부터 하기로 했죠? 지 영은 영보다 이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작은 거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자, 얘는 갑니다. F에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A 마이너스 이 찾았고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G 도트 에프 영은 에프 영 집어넣으면 A죠. A. 큰일 났네. 어, 에프 영이 A야. 어떻게? 아, A야. A는 이보다 커, 작아? 모르잖아. 그럼 다 해봐야지. 해보는 거야. 자, A를 여기다 넣어보자. A 빼기 이. 맞아요? 그럼 얘랑 얘랑을 더했을 때 얼마가 나온 거야? 십이 나온 거지? 그럼 계산하면 이에이가 십사니까 A가, 아, A가 칠이 나오네. 그래서 칠 쓴 학생들은 큰일 납니다. Just moment! X는 뭐보다 작다고 그랬어요? 이보다 작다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 A 집어넣잖아.
이 A를 여기다 집어넣는데 칠이 나왔으면 모순이 생기지? 자, 이보다 작은 것만 집어넣을 수 있는데 집어넣었더니 칠이 나왔잖아. 칠을 어떻게 집어넣나? 자, 모순입니다. 눈치 깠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밑에다 넣었어야지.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얘가 아니라 바로 뭐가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십이야. 그럼 넘어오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죠. 맞아요? 자, 인수분해 가시면 A 플러스 사하고 A 마이너스 삼이 영이니까 아, A 값이 뭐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사하고 삼이 나오지. 여러분 이런 것도 힌트인 거야. A 값을 구하라고 그랬잖아. 한 개니까 이렇게 말하고지. 물어보겠지. 자, 만약에 한 개가 아니었으면 A 값의 합이나 곱이나 이런 걸 물어봤겠지. 그럼 여기서도 여러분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어, A 값인데? 자, 음수가 됩니까? 안 되지. 음수니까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보다 크게 나왔다고 그랬잖아. 우리 밑에다 놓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A는 뭐만 됩니까? 삼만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십육 번 답도 삼. 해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이십칠 번. 자, 갑니다. 이십칠 번도 얼마나 연습했어요. 자, 이십칠 번 마지막 가겠습니다. 자, 얘는 자, 지수는 여기 이가 있는 거죠. 있는 거니까 얘는 삼의 이분의 n인데 이분의 일 곱하니까 사분의 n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삼의 n분의 백이네. 삼의 n분의 백입니다. 괜찮네, 문제. 모두 자연수가 된대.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야. 눈치 깠습니까? 많이 했죠, 우리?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아, 이보다 큰데 이 이상이잖아. 자연수가 되려면 n은 무조건, 기억합시다. 어, 사의 배수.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이 값 자체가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지. 이 삼에 여러분들 자연수가 될 수 있잖아. 유리수가 돼도 자연수 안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아, 백의 약수. 에이, 그럼 지금부터 백의 약수를 써나가자. 일과 백인데 백은 탈락. 자, 이와 오십인데 자, 이는 탈락. 자, 사의 배수가 아니잖아요. 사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 그 다음에 자, 사와 이십오인데 사는 되고요. 자, 백도 되고요. 자, 오와 이십인데 자, 오는 안 되고 이십이 되죠. 자, 이십오는 사의 배수가 아니니까 탈락. 자, 오십도 사의 배수가 아니니까 탈락. 그럼 이 중에 자, 사의 배수가 되는 놈들은 사하고 이십하고 백이죠. 그래서 얼마입니까? 백이십사가 되겠죠. 자, 여러분 어때요? 못 풀 문제입니까? 지금 나와 함께 풀었던 이 여섯 문항이 쉬운 사 점짜리라고 내가 명명했는데, 자, 과연 못 풀 문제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걸 다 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자, 사십팔 점과 자, 이십사 점을 더하면 칠십이 점이 된다고 했죠? 자, 좋아. 따놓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못 푼다 치자. 자, 못 푼다 쳐요. 네, 풀어주겠지만 못 푼다 쳐. 그 다음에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중에서 자, 객관식 힌트죠. 이런 얘기는 어디 가서 하지 맙시다. 헐크가 말해주는 나비 효과. 그리고 다빈치 코드입니다. 헐크맨 다빈치 코드. 알겠죠? 엄청난 비밀이 숨겨있죠. 자, 보입니까? 자, 답은 나중에, 나머지 네 문항의 답은 나중에 내가 여러분과 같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상 이 여섯 문제를 반드시 자기 거로 만들어서 자, 칠십이 점에서 자, 팔 점을 더 불러오면 또는 십이 점을 더 불러오면 크, 여러분 점수는 이미 팔십이 넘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이 헐크가 도와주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자, 나머지 자, 우리 지금 여섯 문항에다가 스물세 문항 풀었고요. 나머지 일곱 문항도 자, 해설을 해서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복습하시고 자신감을 갖고 우리 유월 모의고사를 향해 달려갑시다. 알겠죠? 파이어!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 일 등 아닌 보통들에겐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